야식도 OK. 다이어트 중 먹어도 살 안 찌는 음식 베스트 3. 야식을 먹고 싶지만 살이 찔까 걱정되시나요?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있습니다. 오늘은 다이어트 중 먹어도 살 안 찌는 최고의 야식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삶은 계란. 삶은 계란은 고단백 저칼로리 음식으로 배를 든든하게 채워주면서도 칼로리는 낮아요. 특히 계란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근육 유지에 도움을 주고 지방 대신 근육을 늘리는 데 효과적입니다. 밤에 먹어도 전혀 부담 없죠. 두 번째, 오이와 샐러리. 이 두 가지 채소는 칼로리가 거의 없으면서도 수분과 섬유질이 풍부해 포만감을 줍니다. 특히 오이는 이뇨작용을 도와 몸의 붓기를 빼주는 효과가 있어요. 간단히 썰어서 간식처럼 먹으면 딱입니다. 세 번째, 그릭 요거트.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이 많고 당분이 적어 밤에 먹기 좋은 간식이에요. 블루베리나 아몬드를 곁들이면 포만감도 높아지고 소화도 잘 돼서 몸에 무리가 가지 않아요. 야식도 제대로 고르면 살찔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하루 1분으로 건강해지는 건강지식 1분입니다.